여러분이 고기를 먹으러 갔습니다. 식당에 불판에 소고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냉큼냉큼 먹습니다. <laughs> 어, 불판에 소고기, 소고기가 이렇게 놓이자마자 지직할 때 젓가락이 나옵니다. <laughs> 그러면 옆에서 너무 서두르는 거 아니냐고. 아, 괜찮다고. 소고기는 이렇게 먹는 게 제맛이라고. 근데 돼지고기는 불판에 올려놓고 젓가락이 바로 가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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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되지. 돼지고기 잘 먹어야 돼. 익혀 먹어야 됩니다. 라고 이제 만류를 합니다. 그래서 어, 소고기하고 돼지고기를 좀 차별을 많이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사육하는 환경 자체가 다르고요. 먹거리가 다릅니다. 소는 뭐 먹고 큽니까? 예, 풀 먹고 큽니다. 풀 먹어도 그렇게 덩치가 커집니다. <laughs> 유전이죠. 예. 어, 돼지는 뭐 먹습니까? 잡식성입니다. 그러니까 또 예전에는 돼지가 조금 이렇게 우리가 좀 지저분한 환경이었죠. 그래서 소하고 돼지에 대해서 조금 이제 우리 안에 이제 선입견이 좀 있죠. 근데 실제로 보면 어, 소고기는 뭐 간단하게 한 육십 도 정도에서 가열해서 익혀 먹으면 됩니다. 그러나 돼지고기는 칠십일 도 섭씨입니다. 칠십일 도 정도 이제 삼겹살처럼 얇은 고기는 불판에서 삼 분 이상 익혀서 먹어야 됩니다. 질문이 계속 생깁니다. 아니, 소고기는 왜 이렇게 빨리빨리 먹고 돼지고기는 고열에 가열을 충분히 해야 될까? 소고기의 경우에는 이제 세균이 있죠. 세균이 이제 바깥 표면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도축을 하고 그러면 이제 바깥에 이제 다 없애니까 비교적 소고기는 안전합니다. 돼지고기는 다릅니다. 바깥 표면 쪽도 세균이 있고요. 그리고 그 안쪽에도 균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거, 돼지고기는 뭐가 있습니까? 기생충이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 도 이상 돼지고기는 삼 분 이상 삼겹살처럼 얇은 거 불판에 삼 분 이상 익히면 칠십 도 이상, 그러면 기생충 그리고 병원균들이 다 사멸됩니다. 그래서 돼지고기는 그렇게 조금 오래 두고 익혀서 먹어야 안전합니다. 덜 익은 돼지고기를 섭취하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탈이 납니다. 탈이 나고 또 식중독에 걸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아마 고통스러운 시간이 이어질 수 있겠죠.
오늘 우리는 요나서를 보면서 요나의 물고기 속 회개가 완숙인지, 완전히 익힌 것인지, 반숙인지, 덜 익힌 것인지 한번 주목하여 보기 원합니다. 요나서 일 장에서는 요나는 불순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니느웨, 앗수르라는 나라의 수도로 가라 그랬더니 정반대 방향으로 달려갔습니다. 근데 그 정반대도 이 니느웨는 오백 마일인데 저 멀리 스페인 남부지방 다시스는 이천오백 마일. 작심한 거죠. 요나가 나 하나님 말씀 그냥 소극적으로 반대하는 거 아니고 적극적으로 열정적으로 불순종합니다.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며칠 동안 있습니까? 삼 일 동안 있습니다. 자, 이 요나의 기도를 한번 들여다보면서 반숙인지 완숙인지, 잘 익혔는지 덜 익은 회개인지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요나서 이 장 팔 절 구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자, 요나의 기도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비난이 있어요. 비난이 있어요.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특별히 누구요? 앗수르 나라 니느웨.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버린 자들, 괘씸한 니느웨 사람들. 그것이 요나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 자랑이 있어요. 타인에 대해서 막 손가락질하고 나쁘다 나쁘다 나쁘다. 그리고 나서 감사합니다. 나는 다릅니다. 나는 다릅니다. 나는 제사 열심히 드리고요, 소원을 갚겠습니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요나의 기도에는 회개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 앞에 내용을 보면 주의 성전을 내가 바라보겠습니다. 살려주세요.
그러나 자세히 요나의 기도를 들여다보면 덜 익은 돼지고기처럼 덜 익은 회개를 하고 있습니다. 니느웨 사람들 미워요. 니느웨 사람들 나쁩니다. 벌받아 마땅합니다. 벌을 내려주세요. 불을 내려주세요. 심판해주세요. 그 마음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는 저는 의로운 사람이에요, 주님. 여기 뱃속에서 죽으면 안 되죠. 제가 여기서 죽을 사람이 아니죠. 저는 좀 구원해 주세요. 그래서 주님께 예배하고 소원을 갖겠습니다. 여기서 좀 살려주세요. 이것이 요나의 간구입니다. 덜 익은 회개. 우리의 모습입니다. 저는 요나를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요나는 바리새인입니다. 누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누구를 비교하십니까? 세리를 비교합니다. 그들의 기도를 비유적으로 설명하십니다. 바리새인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정의합니다. 자기가 의롭다고 착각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리새인입니다. 바리새인의 기도를 읽어드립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어이, 저, 저, 세리 상종할 인간이 아니죠. 떨어졌어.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세리를 이야기합니다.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가슴을 칩니다. 하늘을 바라보지도 못합니다. 가슴을 치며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요나의 덜 익힌 회개와 바리새인의 기도는 닮았습니다. 타인에 대한 심판, 비난, 손가락질, 미움, 혐오. 하나님 좀 불 좀 내려주세요. 저 악한 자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감사도 조심해서 하셔야 돼요. 저 악한 세리와 같지 않고 감사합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이나 금식하고 십일조 따박따박 잘 드립니다. 얼마나 착합니까? 타인에 대한 경멸, 혐오가 담겨져 있고 자신의 의로움을 자랑하는 이것은 기도가 아닙니다. 덜 익은 돼지고기처럼 덜 익힌 이 회개가 그 안에 기생충이 살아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주님, 나의 기도가 그러합니다. 내가 요나처럼 기도하고 내가 바리새인처럼 기도합니다. 내 자랑만 넘치고 타인에 대해서 비판하고 우월감에 사로잡힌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덜 익은 돼지고기처럼 요나는 덜 익은 회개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탈이 났습니다. 요나서 사 장에서는 요나는 탈이 나서 바락바락 하나님께 대듭니다. 죽여달라고, 죽여달라고, 또 죽여달라고. 이런 선지자가 없습니다. 성이 얼마나 많은지, 분노가 얼마나 많은지 그냥 죽여달라고 하나님 앞에서 고래고래 고함을 지릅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온전한 회개가 아니기 때문에 그 안에 기생충이 살아있습니다. 분노의 기생충, 타인에 대한 혐오의 기생충, 타인에 대한 차가운 마음들, 그런 기생충이 우리 안에 살아있습니다. 이제 요나는 요나서 이 장 구 절에서 자신의 구원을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여기서 구원은 어떤 구원일까요? 뱃속에서 좀 꺼내주세요! 이 구원이에요. 지금 하나님의 사람 요나가 지금 물고기 뱃속에서 이렇게 불편한데 좀 빨리 꺼내주세요. 요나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구원은 요나의 구원입니다.
요나서 삼 장에서 결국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나와서 목적지에 갑니다. 니느웨에 가서 선포합니다. 백성들이 듣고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꾸십니다. 심판하지 않겠다. 그 악한 도시 큰 성읍 니느웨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서 요나는 화가 납니다. 엄청 화가 납니다. 요나서 이 장 구 절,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이 구원은 하나님 물속에서 요나만 구원해 주세요. 요나 사 장 일 절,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하나님 그러시면 안 되죠. 요나는 구원하고 하나님의 사람, 나는 구원해도 좋지만 니느웨 사람은 구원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유니버설, 우주적입니다. 그러나 요나는 매우 좁은 의미로 구원을 정의합니다. 나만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만 구원해 주세요. 니느웨 우리 원수 나라니까 죽든지 살든지 I don't care. 상관없습니다. 아니, 그냥 죽여주세요, 저들은. 요나는 지금 구원에 있어서 자격 심사에 심사위원으로 스스로 임명을 합니다. 하나님, 잘 들으세요. 오늘부터 제가 서류 심사 받을 거예요. 구원 받을지 구원 못 받을지 제가 서류 심사할 겁니다. 제가 불합격시키면 하나님도 손댈 수 없어요. 이것이 요나의 태도입니다. 하나님, 니느웨 사람들은요, 내가 서류에서 탈락시킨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왜 마음대로 하세요? 나한테 동의도 안 구하고 내 허락도 없이. 이것이 요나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월권 행위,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자격을 논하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 회개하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신앙생활 하다 보면 교회에서 이런저런 사람 다 만납니다. 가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아우, 저 사람은 좀 빨리 파송시켰으면 좋겠다. 다른 교회로.
구원에 있어서 요나는 스스로 심사위원이 되었습니다. 그런 요나의 태도를 우리는 또 누가복음에서 만납니다. 탕자의 비유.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유산을 받아서 다 탕진하고 거렁뱅이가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아버지는 그 둘째 아들을 위해서 환대합니다. 송아지를 잡습니다. 다시 말해서 최고의 잔치를 연 겁니다. 여기에 뿔이 난 사람 누굽니까? 첫째 아들. 일하고 돌아오다가 이 상황을 전해 듣고 장남은 그 집 안으로 들어가기 싫어합니다. 그 꼴을 보기 싫으니까. 아버지! 이 집은 내 집이에요. 아버지가 이제 둘째 아들 거는 다 상속했으니까 나머지는 제 거잖아요. 이 집 제 거예요. 왜 제 집에 가문의 수치인 둘째를 제 허락도 없이 왜 마음대로 받아들이세요? 살찐 송아지도 제 재산인데 왜 손대세요? 가문의 수치. 그것이 이 장남의 마음이고 요나의 태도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 삼십 절. 그가 장남입니다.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삼십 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 잘못하셨어요. 내 허락 받아야죠. 내 집이고 내 살찐 송아지인데 아까워 죽겠어요. 이 송아지 손톱만큼도 둘째한테는 주고 싶지 않습니다. 구원은 이제 요나에게 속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합니다. 저도 그렇게 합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선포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눈 뜨면은 바로 그 다음부터 구원의 자격 여부를 심사하는, 어 탈락 탈락 탈락, 어 합격, 나한테 잘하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더 이상 구원의 자격 여부를 심사하고 탈락시키고 그런 악한 일들, 악독이죠. 하나님의 자리를, 하나님의 권세를, 하나님의 주권을 훼손시키지 않고 이제는 온전히 회개하며 사랑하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뉴욕에 가시면 그 뉴욕을 과일에 비유해서 설명을 합니다. 뭐라고 부릅니까? 예? 예. 그 사과, 애플, 그 앞에 뭐라고 붙입니까? Big Apple. 예. 그래서 뉴욕을 사과에 비유해서 뉴욕은 Big Apple이다. 그래서 뭐 대화 속에서 어, 오늘 나는 어, Big Apple에 간다. 큰 사과, 그 뉴욕에 간다라고 표현합니다. 니느웨는 big fish, 큰 물고기입니다. 아수르의 수도 그 니느웨는 big fish, 큰 물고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당시에 블레셋 사람들하고 또 니느웨 사람들의 여러 신을 섬기죠. 그 중에 한 신이 물고기 신이었습니다. 물고기 신. 그 물고기 신의 이름이 뭘까요? 다곤이었습니다. 다곤. 그리고 히브리어로 이제 물고기는 다그예요. 다그, 디귿, 기역. 그래서 물고기 다그에서 물고기 신 다곤 이렇게 바로 연결되죠. 하나님께서 요나를 물고기 뱃속에 삼 일 동안 담가 두셨습니다. 그리고 이 장의 스토리를 통해서 요나가 큰 물고기 big fish 니느웨에서 활약하고 말씀을 선포하는 미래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요나는 바리새인처럼 행동했습니다. 자기 자랑하고 니느웨 비판하고. 요나는 자신이 구원의 심사위원처럼 행동했습니다. 요나는 악독으로 또 재앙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물고기를 예비하시고 아무리 요나가 발악하고 불순종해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미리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요나의 생명을 보존할 뿐만 아니라 빅 피시, 큰 물고기 안에 있으면서 정말 앞으로 마주하게 될 빅 피시, 큰 물고기 같은 그 성읍 니느웨에서 복음을 전하도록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성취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말씀을 요약합니다. 요나의 회개는 덜 익힌 돼지고기 같습니다. 요나의 기도를 들여다보면 니느웨에 대한 손가락질, 혐오, 증오심 느껴집니다. 그리고 자기 자랑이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에서 바리새인처럼 기도합니다. 또한 요나는 구원에 있어서 자기가 심사위원이 돼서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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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 합격. 하나님의 주권을 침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큰 물고기를 준비하시고 큰 물고기 같은 니느웨 성읍에서 요나로 하여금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요나만 주목하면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고 좌절하게 되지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물고기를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신약 성경에서 그리스도인임을 표현하는 그 표식이 있었는데 그 표식이 뭘까요? 암호처럼 물고기였습니다. 물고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삼 일 동안 있었지만 뱃속에서 요나의 기도는 덜 익힌 돼지고기 같습니다. 탈이 나고 미워하고 죽겠다고 바락바락 성을 내는 요나, 우리 자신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동안 죽음 가운데 있었고, 그 예수님의 그 삼 일 동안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금 온전한 회개로 온전한 제사, 하나님의 자녀됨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십자가의 은혜에 감격하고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